자, 212번부터 보시면요. 자, 이 친구는 두 곡선과 직선이 있는데 평행한 두 직선이 y축과 만나야 한다고. 자, 이거와 평행하다 했기 때문에 y는 3x 플러스 k라고 둔다면 3x 마이너스 y는 플러스 k는 0이라 두겠습니다. 그럼 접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건데 결국에는 이렇게 되는 건데 이 두 직선을 구하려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분의 0,0 k가 결국 누가 돼야 돼? 반지름인 루트 10이 돼야 됩니다. 그럼 절대값 k라는 친구는 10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k는 플마 10인데 그럼 여기 대입해보면은 y는 3x 플러스 10, y는 3x 마이너스 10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서의 접선은 아니, y절편은 0,10, 0, 마이너스 10 둘 사이의 거리는 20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213번은 그 위에 접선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전 접선 공식, 이 친구에 대한 접선 공식 x 1 곱하기 x 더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y는 2입니다. 라는 식으로 해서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는 0이다 라는 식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식은 제가 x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1의 제곱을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예요. 9, 1 마이너스 k, 그래서 10 마이너스 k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 접한대요. 접한다는 말은 다시 한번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분의 아니 3의 제곱이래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분의 여기서 3, 마이너스 1 이렇게 대입해서 이것이 10 마이너스 k인 것이 돼야 됩니다. 결론은 여기가 계산하면 2라서 루트 2라는 친구가 10 마이너스 k니까 k라는 친구는 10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얘기하고 마무리가 되겠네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 루트 안 씌웠네 선생님이. 어머나 미안해. 왜 반지름을 여기 반지름 제곱인 거잖아 사실은. 그럼 반지름은 루트 씌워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됐었네요. 선생님이 실수. 10-k가 2 돼야 되니까 k는 8. 아이고, 밥을 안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되네요. 자, 214번 문제 보시면요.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이라고 돼 있고 두 점이 정해졌어요. 여기 위에 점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면서 만약에 정확하게 좀 그린다면은 마이너스 4,3 한 요쯤 A, 여기는 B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선을 이어볼게요. 그리고 그러면 가장 가장 넓은 넓이를 가지려면 얘랑 평행한 선을 가져와야 돼. 여기여야 될 거야. 여기. 그거 어떻게 구해? 여기서의 거리를 먼저 구한 다음에 반지름 더해버려. 이게 더 빠르단 말이야. 그래서 이 두 직선을 구해, 이 직선 하나 구해보면은 y는 Y는 x 마이너스 5. 기울기는 4 증가했더니 8 감소했더네요. 마이너스 2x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2x 더하기 y 플러스 5는 0이라는 친구와 원점 사이의 거리 d라는 친구는 루트 4 더하기 1분의 0, 0 나오면 5밖에 남지 않아요. 결국 루트 5입니다. 결국에는 루트 5입니다. 그쵸? 그렇게 되면은 이 삼각형 넓이 구해주세요 라는 얘기는, 삼각형 넓이 구해주세요 라는 얘기는 어떻게? 2분의 1 AB 곱하기 높이, 높이는 루트 5 플러스 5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근데 우리 구해야 되는 건 접선 방정식이었네. 아하, AB 이거 구할 필요가 없었네. 아이고 아까워라. 자, 그러면 어떤 거 얘기할 거야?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2 되는 요 직선 찾아달라는 거 아니야. 그럼 y는 2x 플러스 y 플러스 k는 0이야 라는 친구와 거리가 5 되게 하는 거 찾아봅시다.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1 제곱분의 절대값 k가 얘가 5 되는 거 찾아봅시다. 반지름. 그럼 k라는 친구는, 절대값 k라는 친구는 5루트 5가 되면서 k라는 친구는 풀마 5루트 5겠죠. 자, 근데 여기는 y절편이 양수일 거예요. y절편 양수이려면은 k라는 친구는 이때는 음수가 와야 할 겁니다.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은 2x 플러스 y 마이너스 5루트 5는 0이다 해가지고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아하, 넓이 구하는 줄 알았네. 미안합니다. 자, 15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얘를 선생님이 예를 들어 p, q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4입니다라는 식도 얻게 되고요. 자, 요 점이 결국에는 p잖아요. p, 0이잖아요. 그럼 AH의 길이는 p에서 마이너스 2만큼 뺀 거라서 2, p 플러스 2는 이라고 시작할 수 있고요. HB 얘기하기 전에 이 접선 방정식은 어떻게 얘기를 해요? 요거에서 px 더하기 qy는 0, 아니 4 이렇게 얘기하고, 그럼 이 b라는 점은 y절편이 아닌 x절편이기 때문에 y값이 0일 때 그러면은 p분의 4, 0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 HB라는 친구는 여기서 여기 뺀 거 p분의 4 마이너스 p 이렇게 얘기해달라. 양변에 p를 곱하면 2p제곱 더하기 4p는 4 마이너스 p제곱. 그러면 p 세제곱 3p제곱 플러스 4p 마이너스 4는 0이 되기 때문에 3pp 2 풀마. 그럼 p는 3분의 2 또는 마이너스 2가 설정이 되어야 됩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지금 양수 부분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얘기해야 될 것 같네요. 문제에서. 그래서 PAB 넓이 구해달라 했는데요. 요 넓이 구해달라고 했는데요. 그러면은 P가 3분의 2일 때 대입해서 먼저 여기부터 대입할까요? 3분의 2 대입하면 4 곱하기 2분의 3이 되니까 6이 되겠네요.
자, 6이 되고, 그 다음에 요 높이는요, 결국 3분의 2를 넣게 되면은 9분의 4 더하기 q제곱이 4가 되기 때문에 9분의 36이네요. 그럼 q제곱은 9분의 32. 그래서 q라는 친구는 3분의 4루트 2 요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넓이는 여기다 할게요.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6이 아닌 8일 거는 같아요. 요렇게니까 6에서 마이너스 2까지니까 8 곱하기 3분의 4루트 2 해가지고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풀지만 <laughs> 계산 정확해야 돼요. 저것처럼 아까 실수하면 안 되니까요. 자, 원이 있습니다. 원이 있고요. 자, 한 점에서 접선을 딱 그었더니 여기가 90도로 만났으면 좋겠대. 90도로 만날 조건은 하나밖에 없어. 어떤 조건이냐면은 여기도 90도고 여기도 90도라서 여기도 90도야. 어? 내 각이 전부 다 90도가 될 수밖에 없는 친구네? 라고 해서 정사각형밖에 없구나 라고 얘기해야 돼요. 왜? 여기가 반지름 2루트 2고 여기도 반지름 2루트 2인데 마름모잖아. 마름모이면서 정사각형, 아니 마름모인 직사각형이니까 정사각형 될 수밖에 없다. 그럼 여기 사이 거리는 얼마가 돼야 돼요? 2루트 2, 2루트 2 있으면 1대 1대 루트 2에 의해서 4가 돼야 돼요. 4. 4가 되려면은 아하, 여기 중심은 0,3이잖아요. 그러면은 아, a-3이 4만 되는 줄 아는데 3-a가 4 될 수도 있어요. 왜? 위에서 접선일 수도 있지, 이렇게 이렇게 접선일 수도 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a라는 친구는 7 또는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요구하는 거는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7이지 아니었으면 마이너스 1도 원래는 가능합니다. 자, 217번 문제 보시면요. <clears throat> 저기에서 그은 점을 A, B라고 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려볼게요. 여기 A라고 여기 B라고 할게요. 그래서 P, A, B 요 넓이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구해달라는 건 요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저는 이렇게 구해볼까요? 일단 접선부터 구해야 되니까 y는 자, 여기 점 중심 0,0 있고요. Y는 m x 플러스 2루트 3 플러스 2라고 해서 mx 마이너스 y 플러스 2루트 3m 플러스 2는 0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거리 구해볼 거예요. 거리 2짜리로 구해볼 거예요. 2짜리로 구해볼 거예요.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0,0 2 루트 3m 플러스 2의 절대값 씌운 것이 2가 돼야 됩니다. 루트 3m 더하기 1이 절대값 씌운 것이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되어야 하겠네요. 라고 해서 풀어보려고 하는데, 한번 해볼까요? 3m제곱 2루트 3m 플러스 1은 m제곱 플러스 1이 되기 때문에 플러스 1 플러스 1 없어집니다. 2m제곱 플러스 2루트 3m은 0이라서 m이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루트 3 또는 0 이렇게 두 개 나옵니다. 그러면 두 접점을 완전히 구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그림이 조금 수정이 되겠네요. 이 그림을 좀 디테일하게 그려볼게요. 잠시만요. 살려놔야 되니까. 여기서 출발했네요. 여기. 그래서 하나는 이렇게 되고 요 두 개를 이어서 여기 A고 여기 B라고 한다면 요 삼각형 넓이 구해달라고 한 건데, 참고로 여기랑 여기 선분이 같아요. 여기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여기 길이는 얼마냐면은 0,2까지 거리라서 여기는 2루트 3입니다. 여기도 2루트 3입니다. 2루트 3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구해볼까? 2루트 3, 2루트 3. 자세히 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 나왔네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거는 요 각이 몇 도란 얘기냐면 60도일 때입니다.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탄젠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었거든요. 기울기는 탄젠트. 그러면 이거의 엇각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도 60도입니다. 60도. 그러면 중산 방법으로서 구해본다면 2분의 1 A B sin 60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2, 2, 2 그래서 3루트 3이라고 얘기하는 게 훨씬 빠르겠네요. 기울기 이용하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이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대입하기가 조금 귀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마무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223번 문제 보시면요. 두 원의 교점이 지나는 직선이 라고 했어요. 두 원의 교점이라는 건 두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둘이 뺀다. 그럼 4x-ky 플러스 마이너스 6은 0이 얘랑 평행하다라고 했어요. 평행하다 했으니까 비율이 같아야 되죠. 4배 됐으니까 4배 돼야 되겠네요. K는 4일 수밖에 없겠네요. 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러면은 4x-4y-6은 0이다. 약분해서 2x-2y-3은 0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나는 여기 위에 한 점을 얘기할까요? 차라리 마이너스 3,0을 잠깐 가져올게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 친구 기준으로 d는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3 대입해서 마이너스 6, 0 대입해서 0, 3 이렇게 해서 루트 8분의 9, 뭐 4분의 9 루트 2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224번은 공통현의 길이가 2루트 3이 되도록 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요 길이가 2루트 3 돼야 된다. 그럼 여기 기준으로 요 친구는 반지름이 2였고요. 그러면은 여기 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2루트 3, 여기 루트 3이겠죠. 왜? 절반 떼야 되니까. 여기 절반 떼야 되니까. 그럼 피타고라스를 통해서 여기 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1. 1. 그런데 어떤 것도 확인할 수 있냐면은 요 반대쪽에서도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요 친구를 먼저 식을 좀 변형하면은 x 플러스 2분의 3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은 <clears throat> 4, 2분의 4분의 9 절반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k라서 4분의 25 마이너스 k 이렇게 등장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여기 전체 사이 거리를 구할 수 있거든요, 사실은. 그쵸? 근데 2루트 3이 되도록 이라고 얘기했으니까 한번 이렇게 얘기해볼까요? 차라리 오케이, 여기는 루트 4분의 25 마이너스 k야. 그럼 요 사이 거리는 뭘까? 라고 한다면 공통 직선을 한번 찾아봅시다. 직선. 직선을 찾아보면은 둘이 빼면 된다 했어요. 둘이 빼면은 밑에서 위로 빼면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k 플러스 4는 0이다 라는 친구와 여기 중심이었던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2라는 기준으로 d를 세워보면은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분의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9 마이너스 8 더하기 k 플러스 4라는 친구가 되는데 이게 누가 돼야 되는가 라고 질문한다면 여기 피타고라스 공식을 써봅시다. 4분의 25 마이너스 k라는 친구는 3 더하기 d제곱 이렇게 얘기할게요. 그럼 d제곱은 뭐가 되냐면 넘어가서 4분의 12 빼면 13 마이너스 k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4분의 13 마이너스 k. 그래서 d제곱이라고 했으니까 나도 d제곱 할래요. 25분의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분의 17 플러스 k의 절대값 씌운 것이, 아니, 제곱한 것이 누가 돼야 되냐면은 4분의 13 마이너스 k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면 제곱해가지고 이제 뭐만 해주면 돼? k에 대해서 연산만 때려주면 되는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반대 방향으로 오니까 이제 k에 대한 좀 복잡한 2차 방정식이 설정이 된 것 같은데 반대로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렇죠? 아니면은 k를 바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네. 아, 선생님이 놓쳤다. 어떤 거 놓쳤어?
이 친구 대신에 이 원 대신에 반대쪽 원 쓰면 되잖아. 참 선생님이 설명을 잘못했네. 0,0까지 거리가 1이라면 1이라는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 여기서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분의 0, 0 넣어버려서 k 플러스 4로 바꿔버리면 되겠네요. 훨씬 더 빠르네요. k 바로 구할 수 있네요. 순간적으로 선생님이 착각을 해버렸어요. K 플러스 4라는 친구의 절대값은 결국 5가 돼야 되니까 k라는 친구는 1 또는 마이너스 9에서 더 쉽게 구해도 되겠습니다. 방금 원래 해도 되는데 이 방법이 좀 더 쉽다. 225번 문제 보시면요. AB의 교점이 있대요. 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나봐요. 그리고 여기 선 하나 미리 그려놓을게요. A, B가 있고요. 원점 여기 O입니다. O, O, 여기 O가 있습니다. OAB 넓이 구해달라고 합니다. OAB. 자, 삼각형 확장하면요. 이렇게 돼가지고 OAB가 있는데, 자, 그러면 OA는 반지름이니까 3이고요. 이 직선의 name은 여기서 빼기 9라고 하고, 여기서 아니, 위에서 밑으로 뺄게요. 위에서 밑으로 빼면은 8x 더하기 6y 마이너스 10은 0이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4x 더하기 3y 마이너스 5는 0이다 라는 친구와 원점 사이의 거리를 먼저 구해보도록 합시다. 거리 d는 루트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분의 0, 0니까 0, 0니까 5라고 바로 써도 되겠네요. 결국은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피타고라스를 통해서 요 거리가 2루트 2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럼 전체 거리는 4루트 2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 그럼 넓이는요. 넓이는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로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226번 문제 보시면요. <clears throat> 이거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자, 두 원 한번 그려볼게요. 두 원을 하나 그려볼게요. 두 원을 하나 그려보면은 이 두 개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가장 작은 원의 중심의 좌표를 구하고 싶대요. 그러면 이렇게 된 거예요. 요거 자체를 지름으로 한 거예요. 요거 자체를 지름 이렇게 잡은 거예요. 지름 이렇게 잡은 거예요. 자, 그러면 뭐 구해야 돼? 먼저 요 직선 구해볼까요? 직선은 위에서 밑으로 뺍니다. 8x 더하기 2y 더하기 4는 0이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4x 더하기 y 플러스 2는 0이다라는 식과 중심과 중심을 좀 얘기해볼까요? 여기 중심은, 이쪽 원의 중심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 원의 중심은 1, 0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두 점 사이에 직선도 한번 구해볼까요? 자, 기울기는 4 증가했을 때 1 증가했네요. y는 4분의 1 x, 그 다음에 1 넣었을 때 0 돼야 되기 때문에 1 넣었을 때 0 돼야 되기 때문에 4분의 1. 결론, 4를 곱해서 x-4y 맞죠? 마이너스 1은 0이다. 이 두 개를 뭐 해주면 돼? 교점한 게 요 중심이야. 사실 딱 중심이야. 여기 길이 똑같으니까 딱 중점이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요 밑에 있는 식의 4배 4x 마이너스 16y 마이너스 4는 0이다 해가지고 두 개를 뺍니다. 빼면 17x는 17x 마이너스 플러스 6이네요. 은 0이 돼서 마이너스 17분의 6 뭐 이렇게 될 거고요. 숫자가 좀 많이 지저분하네요. 잠시만요. y죠 참. Y는 마이너스 17분의 6이 될 거고요. 그럼 x도 마저 구해보면요. 17분의 24 마이너스 1이라 7이라서 그래서 17분의 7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그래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우, 지저분해. <laughs> 자, 227번 문제 보시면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아하, 또 원이네요. 근데 이번에 원이라고 얘기했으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y에 k를 달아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6은 0이다 라고 설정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 꼭 중심의 좌표가 어디에 있다라고 하냐면은 x축 위래요. x축 위라는 것은 뭐 콤마 0이란 얘기예요. 그럼 y에 대한 이야기만 좀 봅시다. Y에 대한 이야기 보면요. 이렇게 묶어서 1 플러스 k y제곱 이렇게 둘이 묶어가지고 4 마이너스 2k의 y로 얘기해 볼게요. 그럼 이걸 중심은 어떻게 해서 찾아요? 이걸로 완전 제곱식 만든다면 어떻게 찾아요? 1 플러스 k를 묶어낸 다음에 y제곱 플러스 1 플러스 k분의 4 마이너스 2ky 플러스 절반의 제곱인 1 플러스 k의 2 마이너스 k의 전체 제곱 이런 식으로 쭉 올 거예요. 그럼 y 플러스 1 플러스 k분의 2 마이너스 k의 전체 제곱이 되는데 결국 이 부분이 뭐가 된 거야? 0이 된 거야. 그럼 k가 얼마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2일 수밖에 없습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2일 수밖에 없으니까 여기 2 넣어가지고 식을 정리를 쭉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3x제곱 더하기 3y제곱 더하기 2배 6x 4y 4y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12는 0이다 돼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는 0이 되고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더하기 y제곱은 5라는 친구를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그때 원의 반지름 길이라고 물어봤는데 그러면 정답은 루트 5가 되겠네요. 자, 마지막 문제인데 제가 <laughs> 다 지워놓고 여기 좀 크게 그려놨어요.
자, 어떻게 보면은 여기 접은 도형이거든요. 접은 도형은 요 선의 기준에서 대칭이라서 요렇게 원이 이렇게 생성됐다 보시면 돼요. 제가 그림을 좀 잘 못 그려요. 미안해요. 자, 이렇게 만약에 된다면, 이렇게 된다면, 여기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된다면 대칭이 됐다라는 것은 그래도 뭐가 안 변하냐면 반지름이 변하진 않아. 자, 그래서 이 빨간 원의 이름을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원래 반지름인 친구를 바뀌지 않는다. 하지만 x축에 접하는 원이에요. x축에 접한다라는 말은 y의 이 값이 여기랑 동일해야 되고 위쪽이기 때문에 이 식을 x-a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4입니다 라고 적을 수 있는데, 그게 어느 점을 지난다 되냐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을 대입해주면 되겠네. 그럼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더하기 4는 4가 되려면 a는 마이너스 1일 수밖에 사실 없기는 해. 당연한 이야기야. 자, 그럼 요 식을 전개해 봅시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는 4, 4, 4가 날아가게 돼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4y 플러스 1은 0이다. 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를 지나는 PQ의 직선, 자, 두 교점을 지난 직선은 둘이를 빼주세요. 그럼 2x 마이너스 4y 플러스 5는 0이다 해가지고 그냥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잘 해주시고요. 여기 원 좀 어려웠는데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